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영혼을 바쳐 일하는 남자 오영일입니다. 오늘 해피먼데이입니다. 당신의 손가락은 누굴 위해 걸어주고 계십니까? 아, 해피먼데이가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가끔 있으시던데, 해피먼데이는 그겁니다. 예전에 제가 이천십삼 년도에 했던, 했었던 건데, 어, 그냥 한 주 동안 생활하면서 가장 좋았던 생각을 제가 글로써 풀어서 제 카카오톡에 등록되어 있는 천삼백 명의 모든 사람에게 제가 그냥 무작정 보냈습니다. 무작정 보냈고요. 이제 그걸 제가 이제 백 번을 해서 이 년 동안 한 거죠. 그래서 사람은 항상 두 가지가 저는 곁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좋은 사람이고요. 두 번째는 좋은 생각입니다. 저 나름대로는 좋은 생각을 공유한답시고 이렇게 이 년 동안 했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그 스팸 문자 보내지 마라 막 그러시다가 나중에 한 십 회차인가요? 팔 회차인가 그때쯤 지나기 시작하니까, 어, 되게 응원의 메시지도 많이 보내주시고 서로서로 좋은 내용을 공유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게 바로 제가 했었던 해피먼데이인데, 지금은 이제 해피먼데이 안 하고 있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한 번 더 할 건데, 자, 일단 오늘의 해피먼데이는요, 당신의 손가락은 누굴 위해 걸어주고 계십니까? 입니다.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이일 해피먼데이입니다. 작년 삼월에 체력을 기르기 위해 그리고 여름을 준비하기 위해 헬스장을 등록을 했습니다. 저 같은 직장인 분들을 보면 다부진 마음을 먹고 운동을 시작하지만 생각처럼 꾸준히 한다는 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꽤나 오래 잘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벌써 일 년 넘게 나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헬스장의 주력 멤버 중 한 명이 됐으니까 말이죠. 제가 부지런해서라기보단 사내에 같이 운동을 나가는 파트너가 있어서 잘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분이 가기 싫어할 땐 제가 가자고 가자고 하고, 제가 힘들고 귀찮을 땐 그분이 또 가자고 말하니 혼자일 때보다 훨씬 잘 나가게 되는 거죠. 서로에게 참 고마운 일입니다. 헬스장에 가서도 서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보신 분이라면 잘 아실 건데, 무거운 바벨을 들다 보면 마지막엔 힘이 빠져 온 힘을 다해도 들어올리지 못할 때가 있는데, 그때 손가락 하나만 걸어주면 쉽게 들어올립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한 개가 운동 효과가 가장 크다고 합니다. 운동을 안 해봤을 땐 아니 손가락 하나가 무슨 도움이 되겠어 했는데, 이젠 도와주는 손가락이 없으면 운동을 하기 싫을 정도로 필수품이 됐습니다.
꾸준함의 목표로 해피먼데이 행복한 동행을 시작한 지도 벌써 십 주차가 되었습니다. 처음엔 많은 분들이 일회성 단체 문자쯤으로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월요일마다 좋은 생각을 정리해서 꾸준히 공유하다 보니 이젠 제법 기다려주시는 분들도 생겼고 응원의 메시지도 보내주십니다. 월요일마다 테마를 정하여 짤막한 글을 쓰고 천여 분께 보내는 데만 두 시간이나 넘게 걸리는 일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도 기다려주시는 분들과 응원해주시는 분들을 생각을 하면 빨리빨리 보내고 싶어집니다. 잘 보고 있어요. 내용 좋네요. 라는 한 줄의 메시지가 저에겐 손가락 같은 고마운 존재입니다. 제게 손가락을 건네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분명 당신의 한마디, 행동 하나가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다른 이에겐 무거운 바벨을 들어주는 손가락이 될 겁니다. 이번 한 주는 당신의 손가락을 필요로 하는 사람은 없는지 주변을 살펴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당신의 손가락은 누굴 위해 걸어주고 계십니까? 이번 한 주도 많이 웃으세요. 자, 요게 이제 제 해피먼데이였었는데, 어, 대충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정말 운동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지막에 이거 들어 올리는데 너무 힘이 빠지는 거죠. 근데 그때 착 이렇게 올려주면 너무 고마워요. 절대 안 될 것 같던 그걸 들어 올리는 게 그 사람의 손가락 하나 때문에 제가 해내게 되고 그 마지막 하나가 너무나 큰 운동 효과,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잠깐만요. 이게 이렇게 돼버렸네. 좀 눈이 부시니까 좀 끄, 아이고. 눈이 부시니까 좀 끄겠습니다. 어, 너무 운동이 효과가 좋은 거죠. 그 손가락 하나. 살다 보면 옆에 회사 생활이나 친구들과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할 때라든지 동호회 활동 같은 거, 가족 간에 뭔가 일을 할 때도 우리가 무언가 그들에게 손가락 같은 존재가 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만 신경 쓰면 나의 작은 정성과 노력이 그에게는 어마어마하게 큰 도움이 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만나는 고객분들께 아, 내가 손가락 같은 존재가 돼야겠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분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피땀 흘려서 진짜 힘들게 힘들게 모은 돈, 그 돈 가지고 미래를 준비하시는 데 있어서 제가 조금만 도와드리면 그게 그분들께는 엄청나게 큰 효과가 될 것이다라는 저만의 믿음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모두가 누군가에게 손가락을 건네서 그 손가락이 그들에게 큰 행복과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희망하면서 오늘의 해피먼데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